근데 여기 양벌동에 위치해 있으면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?
훨씬 낫죠. 음, 많이 싸고 좋은 거예요.
옵션도 있고.
음.
해볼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하우스투의 공인중개사 정직한 팀장.
네, 안녕하세요. 손동혁 과장입니다.
되게 오늘 볼집 뭔가 좀 많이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?
음, 복층, 그리고 테라스. 네, 근데 가격은 좀 저렴해요, 또.
네.
많이 좀 깎여가지고.
음, 오늘 볼 집 정말 큰 특징이라 그러면 아마 저희 회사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첫 번째, 급매. 그리고 두 번째, 빤스런. 그리고 세 번째도 있습니다.
음, 네.
특별히 해당 집에 대해서만큼은 당일 계약자분께 육십오 인치 굉장히 대형 티비를 옵션 선물로 드립니다.
오,
게다가 해당 집의 집주인분께서 냉장고라든지 에어컨, 세탁기, 건조기 할 거 없이 정말 짐이 굉장히 많습니다. <laughs> 원하신다 그러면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
빤스런.
몸만 들어가도 생활할 수 있는 특별한 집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집 과연 어떠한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.
하우스투어 예, 만나고 나서 금방 매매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다른 데에서는 그닥 그렇게 연락이 오지 않았거든요.
네.
하우스 투어는 음, 음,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많았다.
매매 잘 될 겁니다. <laughs>
자, 안내는 집 지금 사 층에 위치하여 있고요. 계단 타고 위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. 우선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한번 쭉 보실 텐데요. 오늘 보실 집, 네, 직접 한번 가보셨는데 집은 좀 느낌은 어떠셨나요?
네, 오. 일단 집 생각보다 크고, 어, 확 트여 있고요.
네,
네, 그리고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.
테라스가 이따가 보시겠지만은 아이 수영장도 만들 수 있고 일반적인 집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사이즈입니다.
예, 넓고 좋아요. 아, 근데 가격이 진짜 괜찮네요. 어,
해당 집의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불과 얼마 전에 저희가 안내해드렸던 최초 가격보다 무려 삼천만 원 이상이나 다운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정말 특별한 부분, 해당 집에 보시는 뭐 냉장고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대부분의 물품들을 <laughs> 다 두고 가시는데요.
네.
새 제품들도 있습니다. 자, 우선 보시는 것처럼 에어컨 옵션 사항이고요.
에어컨.
그리고 뭐 소파 할 것 없이 지금 눈에 보이는 가구류들 전부 다 드릴 수 있고요.
음,
참고로 해당 집 집주인분은 좋은 일로 아파트 입주가 있어서 좋은 일로 이사 가시면서 다 두고 가는 물품들이기도 합니다. 사실 요즘에 가전제품들도 모두 비용도 장난 아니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 새로 살려면 또 돈도 많이 들어가고, 또 이제 내가 몇 개 더 또 괜찮다 하면 요거는 처분하시고 또 하시면 되죠.
네. 음. 네.
쓸 거 쓰고 또 아닌 거는 빼고.
또 중요한 게 이제 세탁기 하나 살라 그래도 인터넷으로 보다 보면 자꾸 조금 더 좋은 거 하다 보면 금액들이 계속 올라가죠.
음. 아, 올라가요. 예, 계속 <laughs> 올라가요.
네. 그리고 주방에서도 뭐 예를 들면은 새 제품들도 많은데 수많은 것들 원하시면 다 보물찾기 하듯이 쓸 수 있습니다.
어, 어, 좀 그냥 내가 필요한 거는 좀 골라 쓰고 아니면 싹 정리를 해도 되니까.
네. 세탁기와 건조기 기본 옵션 사항입니다.
네.
네.
그리고 여기 보일러가 두 대.
맞아요.
아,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.
해당 집은 두 개 층 사용하는 복층집인데요. 위층과 아래층 보일러 별개로 되어 있어서 열 효율적인 부분도 비용적인 부분도 훨씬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고, 사실 원룸이나 투룸 사시다가 집을 합치려는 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가전제품들 없으신 분들 많으시거든요.
<laughs> 어, 진짜 이거 좋은데. 아, 그렇죠. 음. 여기 이대로 좀 쓰셔도 되고.
정말 풀옵션이잖아요.
그렇죠. 완전 풀옵션이네요, 이게 진짜.
네. 지금 보시는 가구류들도 집 이사하면 사실 텅 비어 있습니다.
음, 음.
원하시는 가구들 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
쓰실 거 쓸 수 있다.
네, 구도만 바꾼다 그러면 이쁘게 꾸밀 수 있고요.
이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고.
정말 다 두고 간다 그랬는데 저기 뭐죠? 트렁크, 여행용 가방, 그리고 옆에 스노보드도 심지어 있는데 제가 여쭤봤어요.
어, 어, 예. 여행 가고 싶다. 네.
정말 이것도 가능합니까? 그랬더니 원하시면 다 선물 보따리로 가져갈 수 있는 집입니다.
그러니까 여기서 또 곤지암 리조트 가까우니까 또 스, 예, 스노보드 타고 이러시면 좋죠.
스노보드도. 네. 그리고 잠깐 지금 계단실 보이시겠지만 계단실이 외부에 나와 있는데 주방 공간도 거실 공간도 차지하지 않으면서 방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방 공간 온전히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에요.
예. 아, 그 진짜 중요합니다.
네.
음.
집에 있는 물품들이 하도 많아서 설명드리다 보니까 침대도 원하시면 다 사용 가능합니다.
아, 이거 다 놓, 놓고 가시는 거잖아.
이불조차도. 근데 제가 보니까 해당 집에 물품을 다 두고 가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집주인분이 주문하고 새 제품 사는 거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그러니까 좀 뭐가 많으시네요.
네, 그 보면 물품들 뭐 뜯지도 않은 새 제품들도 많아요.
예, 예. 와.
근데 이사 가시면서 또 기분이 너무 좋으셔서 모든 것도 풀세트로 다 구입해가지고 가신 것 같아요.
좋은 데로 또 가시고.
자, 그리고 아까 안 보여드렸던 부분인데 방 들어가기 전에 수납장이 있거든요.
어우.
수납장이 꽤나 깊습니다.
예, 깊으네요.
자, 이제 드디어 복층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네. 어, 독립될 수 있네.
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진짜 위층과 아래층 소음이라든지 독립적인 생활 가능하고요. 이따가 보시면 옆에 방들도 지금 세 개 공간이나 사용할 수 있는데 테라스 먼저 한번 보실게요.
아, 야, 테라스 넓네.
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.
예, 예.
그래서 여기 실제로 수영장 공간, 바베큐 공간, 지인들 초대한다 그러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위에 어닝도 있습니다.
어, 좋다, 좋다. 어닝, 어, 비 오는 날 딱 내려놓고.
네, 빗소리도 맞을 수 있고 뜨거운 여름철에는 태양광 놓고 나무 그늘 아래 쉬듯이 쉴 수도 있습니다.
너무 좋은데?
<laughs> 서종 기사님은 이런 테라스 있으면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?
저는 고기 구워 먹는 거.
고기.
고기 구워 먹거나 조개구이 같은 거 이렇게 구워 먹는 거. 근데 이게 일 층 테라스에서는 좀 윗집 눈치 보여서 그게 좀 안 되는데 이런 복층 테라스는 또 그런 것들이 좀 가능하니까.
아, 네네. 삼겹살 구워 먹으면 어떻습니까? 진짜 한 달에 한 번 정도 구워 드시는 것 같은데.
예, 많이 먹죠. 소주 한 잔 <laughs> 하면서.
네. 사실 집에서 구워 먹으면 냄새 때문에 불편하잖아요.
냄새, 예. 이런 공간이 진짜 부러워요, 테라스.
네. 그리고 참고로 해당 복층 같은 경우는 위층, 아래층 사용하는 면적이 일반 집의 두 배 사이즈 나옵니다. 화장실은 위층, 아래층 무려 세 개나 사용 가능하고요.
<laughs> 야, 이거 괜찮은데?
복층 같은 경우는 합가하는 분들, 식구분들 많은 분께 추천드릴 수도 있고, 또 업무 공간, 또 힐링 공간, 나만의 테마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.
음. 네.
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금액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다른 지역이 아닌 가장 인기가 많은 지역 중에 하나인 경기도 광주 양벌동 위치하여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저렴한 복층 매물 나오면 대부분 어, 언덕 정말 저 위에 있는 집들도 많은데 여기는 완전 평지.
네.
예, 완전 평지에 있어요. 양벌동.
양벌동의 특징 어떤 게 있죠?
뭐 교통이나 이런 게 좋죠.
네, 해당 집에서 전철역까지는 자차 오 분 거리 경기광주역 이용 가능하고요. 경기광주역 이용 시 판교 출퇴근 많잖아요.
아, 금방 갑니다.
십 분 초중반대, 그리고 강남까지는 이십 분 중후반대로 도달도 가능합니다.
네.
방 사이즈 괜찮죠?
어우, 괜찮은데요? 여기 업무 공간 딱 좋다, 아주.
공부하기도 좋고 업무 보기 좋고 채광창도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.
음. 네.
오늘 안내해드린 집의 매매 가격 이억 삼천구백만 원, 아마 일반적인 기준층 가격으로 복층을 살 수 있는 집이니까요.
아.
정말 특별히 나온 급매 물건 좋은 기회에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있으십니까?
어, 이, 가- 이 가격은 정말 좋은 가격이고, 무엇보다 평지, 양벌동.
아, 초등학교 도보 통학 가능합니다.
어, 초등학교.
칠백 미터 앞에 도보 십 분이면 통학도 가능한 집입니다.
주변에 뭐 대형 마트랑 이런 것도 있어요.
계속 나오는데요?
아, 그러니까 이거 얘기를 잘 했어야 되는데.
임피디님, 저 중간에 어디 좀 꼽아 넣어주세요.
예.
오케이.
인프라 아주 좋습니다, 이 동네.
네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